생화 꽃다발 찐 리뷰 생화 꽃다발로 감성을 더해보세요. 여러분, 진핑크로 완성하는 우아한 특별함을 소개합니다. 특별한 날에 평범한 꽃으로는 만족할 수 없으시죠? 우아함이 필요할 때 진핑크 장미가 필수입니다. 로즈피아 생화 진핑크 장미는 품질 높은 생화로 고급스러운 색감을 자랑합니다. 이건 정말로 특별한 날 분위기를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분들께 딱 맞는 선택입니다. 신선한 꽃 23송이로 매일같이 특별한 순간을 만드세요. 사용자들께서는 진핑크 장미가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극찬하셨어요. 신선함과 색감 모두 만족스러웠다고 하네요. 로즈피아 생화 진핑크 장미로 당신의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보세요. 특별한 날에 특별한 선물 찾고 계신가요? 이제 고민 끝! 뷰티풀 데코센스의 생화 프리저브드 꽃다발을 소개합니다. 바이올렛과 보라 계열의 장미로 특별함을 한층 더했습니다. 선물 박스와 쇼핑백도 함께 제공되어 포장 걱정은 이제 그만. 많은 사용자들이 친구들을 감동시켰다고 합니다. 포장이 예뻐서 따로 신경 안 써도 됐다니 얼마나 좋습니까? 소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뷰티풀 데코센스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